헬스 시작하고 가장 많이 하는 고민, 도대체 일주일에 몇 번 운동하는 게 맞을까? 이거 정말 헷갈리죠? 실제로 제 회원분들 중에도 매일 고강도로만 밀어붙였다가 지쳐서 운동을 아예 포기하신 분들도 있고, 반대로 회복이 중요하다는 말만 믿고 너무 띄엄띄엄해서 강도가 부족했던 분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운동 목적에 맞는 빈도와 회복 루틴을 딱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헷갈리는 매일 운동을 해야 하나? 격일 운동을 해야 할까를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운동을 하는 경우 걷기, 자전거, 가벼운 조깅 같은 유산소는 자극을 매일 조금씩 누적할수록 효과가 잘 쌓입니다. 심박이 규칙적으로 오르내리며 혈관 기능이 좋아지고 하루에 긴장이 풀리면서 불안이 낮아지고 수면도 깊어지는 걸 체감하게 됩니다. 체지방 감량 역시 하루 칼로리 적자가 쌓이면서 만들어지는 거라 과하게 몰아서 한번 하는 것보다 적당한 강도로 매일 유지하는 편이 현실적이고 꾸준하고 안전합니다. 핵심은 강도로 욕심내지 말고 내가 숨 고르며 대화가 가능한 정도의 중강도로 삼십에서 사십 분 정도의 유산소를 성실히 채우는 것입니다. 반대로 근력과 근비대가 목표인 분들에게는 격일 운동이 좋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은 자극을 주는 순간만큼 그 다음에 회복이 중요합니다. 무게를 들었다 놓는 순간 근섬유는 미세 손상을 입는데 이 순간 단백질 합성과 함께 회복되는 과정에서 근육이 자랍니다. 그래서 오늘 고강도로 운동을 했는데 내일 또 같은 강도로 같은 부위를 운동하면 몸은 회복할 틈이 없어 피로와 염증이 누적되고 오히려 성장이 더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 등을 했다면 다음날은 하체, 어깨 이렇게 하루씩 번갈아 운동을 해주는 격일 패턴이 과부하를 막아줍니다. 특히 가슴, 등, 하체 같은 대근육은 더더욱 휴식이 필요합니다. 회복을 빨리 도와주는 생활 루틴이 더해지면 효율이 확 살아납니다. 강한 운동을 한 날엔 활성산소가 늘고 염증 수치가 잠깐 올라가는데 이때 수면을 충분히 확보하고 단백질을 충분히 채워주는 것이 기본입니다. 과일, 채소, 견과류, 탄수화물 같은 기본 식습관을 유지하면 회복 속도가 한결 좋아집니다. 똑같이 주당 사 일을 운동해도 쉬는 날을 제대로 쉬고 먹는 거를 제대로 잘 챙기는 사람이 훨씬 빨리 성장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럼 운동은 자주 할수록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라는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주 운동하는 것이 이론상 유리해 보이지만 중요한 건 근육의 주당 총 운동량과 그 운동량을 소화할 회복력입니다. 주당 한 번보다 두 번, 두 번보다 세 번 자극하는 것이 보통은 낫지만 이걸 매일로 확대 해석해버리면 회복 없이 자극만 누적돼 효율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특히 대근육군은 하루 쉬고 다시 운동하는 주기가 안정적이고 상체와 하체를 번갈아 가면서 운동하거나 전신으로 가볍게 나누는 식으로 피로를 분산시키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초보자라면 시작 기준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분할에 집착하기보다 일단 전신 또는 상하체로 나누어 주 삼 회부터 시작합니다.
운동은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안에 필수 운동인 큰 근육 운동, 가슴, 등, 하체 두세 가지와 보조 운동으로 어깨와 팔 운동 한두 가지를 묶어 집중도 있게 끝내주세요. 세트는 필수 운동 삼에서 사 세트에 횟수는 십에서 십이 회, 보조 운동은 이에서 사 세트에 횟수는 십에서 십오 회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한 세트에서 목표 횟수보다 이 회 정도 여유있게 나왔다면 다음 주에 이 점 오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살짝 올려보세요. 반대로 횟수가 안 채워지고 자세가 무너진다면 과감히 무게를 오에서 십 퍼센트 낮춰 자세와 운동량을 채워주세요. 이건 실제로 따라하기 쉬운 평일 루틴을 제안해드리겠습니다. 결론을 요약하면 주 사 일 근력 운동에 일 일 유산소를 섞는 구성입니다. 월요일엔 하체와 둔근을 중심으로 스쿼트, Romanian deadlift, leg press, leg curl, hip thrust, 코어는 크런치로 마무리합니다. 화요일엔 쉬거나 저강도 유산소 운동을 삼십 분에서 사십 분 넣어 회복을 촉진해주세요. 수요일에는 등과 후면 어깨를 집중해주시면 됩니다. Lat pulldown, barbell row, dumbbell row로 등을 자극해주시고 face pull로 후면 어깨를 타겟해서 어깨의 볼륨감을 보완해줍니다. 목요일은 휴식일로 스트레칭과 가벼운 호흡 훈련을 해주시고 밤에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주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금요일엔 가슴 운동과 어깨 운동을 해주실 건데 벤치프레스, incline dumbbell press, pec deck fly로 가슴 운동을 해주시고 덤벨 shoulder press, side lateral raise로 어깨 운동을 해주실 건데 덤벨 shoulder press로 중량을 다뤄주시고 그 다음 side lateral raise로 저중량 고반복으로 어깨의 볼륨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주말에 컨디션이 좋으시면 이십 분에서 사십 분 아주 가볍게 유산소를 더하거나 피로가 쌓였다면 아예 쉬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자극과 휴식을 하루씩 번갈아가며 주간 운동량을 무리 없이 소화하면서 성장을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유산소를 매일 조금씩 넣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조절해보세요. 근력 운동이 없는 날에는 걷기나 사이클 같은 저강도 유산소 운동을 삼십 분에서 사십 분 해주시고 근력 운동을 하신 날에는 아주 짧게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만 가볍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인터벌처럼 강한 유산소는 근력 운동과 겹치지 않게 분리하는 편이 회복에 더 좋습니다. 체지방 감량이 우선인 분들이라면 유산소 빈도를 주에 오에서 육 회까지 올릴 수 있는데 이때 웨이트 운동량은 살짝 낮춰서 피로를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쯤에서 회복 체크리스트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한지, 낮에 졸음이 덜한지로 수면의 질을 점검해주세요.
근육통은 보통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안에 가라앉아야 정상이고 그 이상 길어지면 운동량이 너무 많았을 수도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식욕 저하나 빠른 체중 하락, 이유 없는 예민함과 무기력감이 이어지면 휴식을 고려해주세요. 이 네 가지만 꾸준히 체크해도 내 몸의 피로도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부상 예방을 위해선 자세, 호흡, 장비를 꼭 챙겨주세요. 많은 분들이 허리를 과하게 젖히거나 등의 긴장을 푼 채로 무게를 밀거나 들 때 허리와 어깨에 부담을 줍니다. 손목 보호대와 벨트 같은 장비는 꼭 필요한 중량에서만 사용하시고 웜업 무게에서는 의존하지 않도록 주의하면 코어가 더 잘 발달합니다. 또 근손실이 일어나지 않게 닭가슴살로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챙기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주 받는 질문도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초보자도 주 사 일 근력에 일 일 유산소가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처음 사 주간은 세트당 일 회에서 삼 회 남길 정도의 강도로 시작해 몸이 운동량에 적응하도록 도와주세요. 분할은 상체, 하체, 당기기, 밀기 조합이 안정적이고 각 근육을 주 이 회 정도 운동해 주신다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매일 운동하고 싶은 분들은 운동 강도를 낮추고 근력과 유산소 운동을 교차해 피로가 한쪽에 쌓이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기준은 오늘 훈련이 내일 훈련을 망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즉 내일도 꾸준히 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로 꾸준히 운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유산소 중심의 건강관리나 체지방 감량을 원하신다면 주에 오에서 육 회가 유리합니다. 근육을 키우고 힘을 올리고 싶다면 격일 운동이 정답에 가깝습니다. 실천으로 옮길 때는 주 사 일 근력 운동에 일 일 유산소 운동을 기본 틀로 잡고 주말은 컨디션에 따라 가볍게 움직여 주시거나 완전히 쉬시는 것도 좋습니다. 회복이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주에는 운동량을 줄이고 수면과 영양부터 먼저 손보는 것이 오래 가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냥 이론으로 끝내지 말고 다음 주 루틴을 짤 때 그대로 써먹어 보세요. 처음엔 조금 서툴러도 일주일, 한 달, 세 달 쌓이다 보면 거울 속 모습과 체중이 달라질 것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운동에 도움이 되는 정보 아낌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